Mars, the second Earth, 화성, 두 번째 지구 이런 뜻이지.
네, 네.
자, although는 중요한 접속사다. 자, 양보를 나타낸다고 그랬는데 이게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적어볼까? 비록 뭐뭐일지라도,
나
비록 뭐뭐일지라도 혹은 어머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런 뜻을 가진 접속사야. 접속사야, 접속사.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There is, there라는 뭐뭐가 있다. 이런 뜻이지. 자, 여기 보면 about Mars, 화성에 관한 많은 책과 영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no one, 부정이다. 그치? 여기 yet이 나오는데 yet은 부정문에서 아직이란 뜻으로 쓰여. 아직. No one has been there yet. 아무도 아직 거기에 가본 사람이 없어. 아무, 아무도 거기에 가보지 못했어. 아직 아무도 화성에 간 적이 없어. 이런 뜻이다. These days, 오늘날 요즘 과학자들은 looking at. 앞에서는 look for이 나왔어. Look for은 무엇 무엇을 찾단데. 자, look at me 할 때 look at은 뭐겠어? 무엇 무엇을 보다야. 무엇 무엇을 보다. 자, looking at Mars, 화성을 보고 있는 중인데 여기서 as는 전치사로 뭐뭐로서라는 뜻이 있어. 뭐뭐로서. 자, 그러면 지금 과학자들은 화성을 뭘로 바라보고 있냐면 new home, 새로운 집으로 보고 있단 말이지.
새로운 집으로 가자.
In fact, 서강민 가지가지 한다. 어? In fact,
쌤, 죄송합니다.
사실상 여기 NASA라고 발음하더라고.
강래인 쌤, 죄송합니다.
NASA and some companies, 다 나사와 몇몇 회사들은 또 여기 진행형이 나와 있네. Try to 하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애쓰다 이런 뜻이야. 자, 몇몇 회사들은 노력하는데 무슨 노력을 하냐면 send, 보내려고 해. 여기서는 삼형식 동사로 쓰였네. 뒤에 목적어만 나와. 사람들을 there, 거기에 right now, 지금 당장 보내려고 노력하는 중이야.
민준아, 자리 좀 앉아줄래?